Auto Car Vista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캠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캠리는 전 트림 하이브리드로 제공되며 연비와 성능, 디자인, 실내 공간 등 여러 면에서 이전 모델보다 큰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과 토요타의 최신 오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된 powertrain은 전륜 구동 모델 기준 약 이백이십오 마력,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약 이백삼십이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이십이 티로 매끄러운 주행감을 제공하며 일상 주행부터 고속 주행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안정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엘이 전륜 모델 기준으로 복합 약 오십일 엠피지를 기록하며 이는 동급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옵션이 적용되더라도 사십사에서 사십칠 엠피지로 매우 높은 연비를 유지합니다. 이러한 효율성은 일상 통근이나 장거리 운전 모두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캠리는 이제 연비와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스포티하게 바뀌었습니다. 전면부는 hammerhead 스타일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인 인상은 더욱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후면에는 풀폭 rear 엘이디 light bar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시인성과 존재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새롭게 추가된 Night Shade Edition은 블랙 알로이 휠과 블랙 배지, gloss black 그릴이 적용되어 더욱 공격적이고 젊은 감각의 외관을 자랑합니다. 새 외장 색상으로는 Dark Cosmos와 Ocean Gem 등이 있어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실내는 전반적으로 넓고 정갈한 인상을 줍니다. 기본 모델에는 팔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며 고급 trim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전 trim 기본 지원되며 무선 충전, 유에스비-C 포트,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dual zone 에어컨 등도 탑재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시트는 소프트텍스 또는 가죽으로 마감되며 착좌감이 우수하고 뒷좌석도 성인이 앉기에 충분한 legroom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약 십오 점 일이 빵피트로 일상적인 수납이나 여행용으로도 충분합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탑재되어 전방 충돌 경고, 자동 비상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포함됩니다. 고급 trim에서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주차 보조 센서도 제공되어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 시 편의를 더해줍니다. 차량 구조 또한 강화되어 충돌 안전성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캠리는 엘이, 세, 엑스엘이, 엑스에스이, 그리고 Nightshade Edition 등 다양한 trim으로 구성되어 있어 취향이나 예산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가격은 약 삼만 달러에서 시작하며 상위 trim이나 에이더블유디 옵션이 추가될 경우 삼만 오천에서 삼만 칠천 달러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북미 시장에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부터 출고가 시작되며 글로벌 주요 시장에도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단계적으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병행 수입 또는 공식 수입 방식으로 이천이십육 년 중 출시될 가능성이 높으며 고급 세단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중심의 캠리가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리는 효율성과 성능, 안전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세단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출퇴근, 가족 여행, 도심 주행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전천후 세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전략을 통해 친환경성과 경제성까지 더해졌습니다. 중형 세단을 고민 중인 분들께 강력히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